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무주군 해발 400m 조용한 산골 마을에 위치한 전망이 매우 좋은 건강 흙벽돌 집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마을 도로로 2분 정도 들어가며 면 소재지에서 12분, 덕유산 IC에서 14분, 무주군청에서 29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 지목은 대, 전, 임야로 되어 있으며 전체 토지 면적은 734평이고 이중 대지가 154평, 농지가 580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 면적은 32평으로 방 3개, 욕실 2개, 화장실 1개, 내부 창고, 외부 창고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축 구조는 흙벽돌조이며 지붕은 개량 기와 지붕입니다. 2000년 12월에 건축하였으며 주택의 방향은 남향입니다. 기름보일러와 전기 온수기를 사용 중이며 상수도, 정화조, 태양광 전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원룸형 게스트룸과 모정, 넓은 데크가 있습니다. 집에서 300여 미터 떨어진 감나무밭 243평입니다. 꽃이 피는 봄이 되면 이렇게 아름답고 전망 좋은 집이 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현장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매물 현장입니다. 네, 바로 여기 제가 지금 전망을 좀 바라보고 있는데요. 전북 무주군 시골 마을에 있는 주택과 토지가 있는 아주 전망이 아주 정말 너무 멋진 곳입니다. 한적한 시골 마을인데요. 마을과는 좀 떨어져 있어서 여기 이제 몇 가구만 이렇게 한 두세 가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한 두세 가구, 두 가구 있고, 도로 위쪽으로, 여기 아래쪽으로는 저 안쪽과 이 집 이렇게 해서 한 5가구 정도 되는 곳입니다. 저 마을과는 약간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 이제 올라오는 길인데요. 원래는 이제 이쪽으로 올라오는 길인데 밑에 쪽도 아주 반반한 토지가 있는데요. 모종도 있고 저 밑으로도 진입이 가능한데 이 토지는 이제 아래쪽 토지는 타인 소유입니다. 타인 소유지만 그냥 주차도 하시고 활용하시는 데는 큰 지장이 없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저쪽 그 모종 있는 쪽으로도 진입이 가능하고요. 원래 이제 본 이 주택은 이 위에 길로 해서 이렇게 진입을 합니다. 도로도 아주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3m 이상 그런 되는 곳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본 주택과 또 저쪽 약 300m 떨어진 저쪽 산 쪽 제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요. 저 산 쪽으로 가면 감나무를 심어 놓은 별도의 토지가 있습니다.
그것까지 같이 매매를 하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도로 내려오면 바로 여기 이제 차 한 대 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 이제 아래쪽 토지도 지금 같은 매물입니다. 여기 이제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데 아래쪽 토지도 이렇게 뭐 사과나무 등등 이렇게 농사 짓는 그런 토지가 있습니다. 여기 집 입구 보시면 이렇게 모종도 해놓고 여기 등나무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이제 모종 해놨고 여기 안쪽엔 또 닭장이 되어 있습니다. 닭은 키우지 않지만 닭도 키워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나중에 주택은 이제 흙벽돌 집인데요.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상당히 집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지붕도 개량 기와로 해서 양철 기와로 이렇게 리모델링을 다 하셨습니다. 앞에 데크도 이렇게 널찍하게 해놔서 앞으로 전망이 좋습니다. 그리고 저 아래쪽에 지금 게스트룸, 농막으로 해가지고 게스트룸을 하나 지어놨습니다. 여기 집 옆인데요. 옆에도 이렇게 막아가지고 여러가지 농기구 같은 거 이렇게 놓을 수 있도록 또 해놨습니다. 집 뒤쪽 여기 보셨던 옆에 여기는 이제 집 뒤쪽 보일러실입니다. 창고도 같이 쓰시면서 약간 전기 온수기하고 기름 보일러 창고입니다. 그리고 집 뒤편 여기 이렇게 황토로 벽을 발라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친환경 흙집이기 때문에 건강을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방 하나 작은 방이 있는데 여기는 구들장 방입니다. 바로 여기 창문 있는 곳은. 그래서 여기서 이제 부뚜막으로 이렇게 구들장을 떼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작은 창고 공간 이렇게 또 막아가지고 해놓으셨습니다. 아까 제가 위에서 말씀드렸던 이 공터입니다. 타인 소유의 토지지만 뭐 이렇게 여기서 주차도 하시고 여기서 캠핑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잔디밭에서 뛰어놀기도 하고, 저 모종도 활용하시면 되고, 저 도로 바로 있습니다. 저기 도로에서 바로 진입 가능하고요. 여기 이제 일단 아래 이제 별채가 있는데요. 별채가 있고 또 태양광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데크 있고요. 이제 집 내부부터 보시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보셨던 여기 이제 구들장방 이렇게 샤시문으로, 작은 샤시문으로 들어가면 작은 이렇게 구들장방을 여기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황토 구들장방입니다. 한 두 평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데크도 일자로 아주 여유롭게 해놨고, 또 이렇게 비가림 시설까지 해놨습니다. 여기 또 포도나무가 아주 길게 뻗어가지고 아주 포도나무도 잘 갖고 놓으셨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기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 먼저 보시고, 네, 바로 옆에 또 창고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내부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옛날 이렇게 석가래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렇게 약간 이렇게 마루 공간이 있고요. 네, 이제 왼쪽에 방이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 가운데는 거실 겸 주방, 그리고 저 끝에 또 오른쪽에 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 네, 그럼 왼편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왼편 이렇게 방, 침대방 되어 있고, 여기 이제 벽장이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벽장, 이불장 같이 쓸 수 있게 벽장이 하나, 둘, 세 개 정도. 네, 벽장 겸 옷장입니다. 여기 이제 욕실이 있습니다. 아담하게 화장실 겸 욕실 되어 있고, 여기도 작은 창고 벽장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천정에 전부 이렇게 한지로 발라놓으셨고, 벽도 황토입니다. 흙벽돌과 황토로 친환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전체 이렇게 편백나무, 옛날 이렇게 문, 옛날 이렇게 문을 이렇게 해놓으셨습니다. 네, 이제 가운데 거실입니다. 가운데 거실이고 안쪽에 주방이 있고, 저 왼편 여기 나무 의자, 나무 소파 뒤쪽에 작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뒤쪽으로 오면 여기 이제 화장실입니다. 작은 화장실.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편백나무와 이렇게 편백나무로, 그리고 바닥은 강화마루인가요? 옛날 마루바닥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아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안쪽에 오픈돼 가지고 샤워 시설이 있습니다. 세탁기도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이렇게 샤워할 수 있도록 샤워장이 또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세면대도 있고, 여기 이제 냉장고도 하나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 이제 샤워실은 이렇게 커튼을 쳐가지고 가리면 될 것 같아요.
예, 거실 공간이 아주 아담하니 잘 꾸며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오른쪽 끝에 쪽에 방이 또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여기 좀 약간 여유로운 다용도실 겸 창고 개념의 공간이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이렇게 남향으로 아주 채광이 좋습니다. 전망도 좋고. 네, 이제 그러면 저 아래쪽으로 여기 데크와 아래쪽 공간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네. 군데군데 이렇게 유실수하고 매실을 이런 등등 심어 놓으셨고, 아기자기하게 조경, 뭐 돌 같은 것도 해놓고, 봄 되면 이제 꽃나무가 꽃이 피면 굉장히 이쁘다고 합니다. 데크 정말 너무 잘 해놓으셨습니다. 여기서 텐트를 치고 여름에 캠핑을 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전망 너무 좋습니다. 저쪽 옆에 땅도 활용할 수 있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계단으로, 나무 계단으로 이렇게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래쪽 저기 중간쯤까지 해서 본 토지가 되겠고요. 여기 데크는 이런 식으로 아래쪽과 이렇게 나무로 기둥을 세워서 해놨습니다. 네, 여기 이제 지붕엔 태양광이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조립식으로 해서 게스트룸입니다. 게스트룸인데 농막 개념의 게스트룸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습니다. 화이트하게 굉장히 방도 크고 창문도 이렇게 넓게 해놔서 아주 채광도 좋고, 안쪽에 싱크대도 깔끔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장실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손님이 오시면 이 방에서 이렇게 주무신다고 합니다. 아주 경관이 좋고, 저 마을 앞쪽에 깨끗한 하천이 흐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여기로 오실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오늘 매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올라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주택과 저기 데크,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게스트하우스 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그리고 저쪽 그 마을 쪽에 약 거리로 300여 미터 떨어진 곳에 감나무 심어진 땅이 있습니다. 거기는 이제 도로가 없는 맹지입니다. 한 필지 뒤쪽에 맹지라서 현재 건축은 불가하고 농사만 짓고 있습니다. 여기 바로 도로가 있는데요. 모종도 있고, 여기 땅, 집 옆에 땅인데 여기 이제 타인 소유지만 활용이 그냥 주차도 하고 뛰어놀 수 있는 그런 땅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아래쪽으로 아주 넓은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계곡물이. 네, 오늘 매물 전북 무주군 시골마을 인근에 위치한 전망이 아주 정말 너무 좋은 그런 흙벽돌집, 깔끔한 리모델링해서 깔끔한 흙벽돌집과 또 게스트하우스가 있는, 그리고 토지도 텃밭도 있는 아주 귀농귀촌 용도의 너무 좋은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 궁금하신 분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민랜드부동산 TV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